훌륭한 도구의 역할을 하겠습니다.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마이크가 없어서 힘들어 못 살겠습니다.
차량을 해당교에 주차하신 분들께서는
제가 하고 싶은 얘기를 다 준비해 왔는데 앞에서 훌륭하신 분들이 다 하셔버려가지고 저만의 또 인사법이 있습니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난 이제 지쳤어요 땡벌. 기다리다 지쳤어요 나경원. 4년 동안 기다리다 지쳤습니다. <laughs>
나경원 후보는 이번 선거에 압승할 것입니다. 나경원 후보는 이번 선거를 통해서
지금 말씀하신 거는 선거법 위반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마이크를 조금 내려놓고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선거법적으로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오니
빌어먹을 선거법.
이쪽으로 와가지고 지금 현재 흑석동 이게 뭐 여러 가지 선거법에 걸린다고 해서 뭐 지지한다, 뭐 부탁한다 이러면은 선거법에 걸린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아시죠? <laughs>
대한민국의 큰 정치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도 들으셨죠? 네. 제가 보니까 민주당 당원들도 섭섭해하더라고요. 한마디로 이재명 대표의 숙청 공천 때문에 완전히 무너지고 있습니다. 지난 4년간 멈춰버린 동작은 저에게 늘 무거운 숙제였습니다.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 건데 정말로 중요한 겁니다. 우리 사무실에는 표가 없다. 사무실 넓게만 해놔봐 소용없어요. 표는 길거리에 있습니다. 표가 있다는 생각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사무실이 너무 삼각형으로 정말 아름다운 거야.
어떤 자는 이야기합니다. 동작에 연고가 하나도 없는 사람이 동작에 왜 왔느냐? 동작에 왜 연고가 없습니까? 윤석열 정권을 당당하게 심판하기 위해서 제가 여기 이 동작을에 왔던 것입니다.
4월 10일은 심판의 날 맞습니까? 심판의 날! 아, 이거 도저히 안 되겠네. 자, 여러분 마이크 좀 자, 여러분, 양해 말씀 하나 구하겠습니다. 지금은 선거운동 기간이 아니라서 마이크로 선거운동에 해당되는 행위를 하면 제가 다시 또 잡혀갑니다.
돌발 영상 잘 보셨나요? 다양한 시사 콘텐츠를 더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 왼쪽을 눌러 YTN 돌았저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